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스타터 build로 너무나도 좋은 사보추어 화산탄 지뢰 build입니다. 이번 소개는 skill tree, 아이템, skillgem, 플라스크의 순서로 스타터를 위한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개드리기 전 먼저 10tier map 태고의 웅덩이 full run 영상을 한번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에 영상에서 보셨듯이 현재 저의 상태는 84레벨이며 스킬 포인트가 5개나 남아있어요. 그래서 실질적으로는 79레벨이라고 봐도 무방한데, 하지만 앞에 10tier 정도는 너무나 매끄럽게 빠르게 매핑을 잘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스킬 트리부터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킬 트리의 경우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순서대로 찍어주시면 되나 취향이기 때문에 마지막에 보여드릴 스크린샷을 보며 차근차근 원하시는 대로 편하신 대로 찍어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두 번째로 아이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아이템의 경우 전율의 막대 군용 지팡이, 이 지팡이만 구매하시면 아틀라스 맵을 미는 데에는 전혀 문제가 없을 겁니다. 이 지팡이의 경우 장착된 주문 skill gem 레벨 플러스 2와 장착된 gem의 10레벨 연쇄 폭발 지뢰 보조 효과 적용, 주문 피해 40% 증가, 지뢰를 한 번 추가로 폭발시킬 수 있음이라는 옵션 때문에 사용합니다. 지뢰를 한 번 추가로 폭발시킬 수 있음 같은 경우는 원래의 지뢰의 경우 이런 식으로 던진 후 터트리게 되면 지뢰가 없어집니다. 하지만 이 옵션이 있는 경우 한 번 더 이렇게 터트릴 수 있게 되는 옵션입니다. 나머지 아이템의 경우 저항력과 체력, 스탯만 맞추어서 아무거나 착용해 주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스탯과 체력과 저항력, 여기는 저항력, 여기는 저항력과 체력, 저항력, stat, stat과 체력과 저항력, 이동속도와 저항력, 저항력과 체력, 마지막으로 힘, 스탯과 체력. 이렇게 길 가다가 주운 아이템들을 사용해 왔는데요. 여태까지 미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었습니다. 해서 저항력만 75로 전부 다 맞춰주시고 체력을 최대한 높이는 방향으로 하여서 경매장에서 1에서 3 카오스 오브 정도 하는 아이템을 구매하셔도 되고, 액트를 미시다가 직접 주운 아이템을 사용하셔도 무방합니다. 네, 다음은 세 번째로 skill gem 소개입니다. Skill gem의 경우는 사보추어의 메인 스킬인 화산탄 지뢰와 그에 보조하는 지뢰밭 보조, 연소 보조, 덫 및 지뢰 피해 보조를 기본으로 사용하시면 되고요. 무기에 사용할 예정인데 남은 두 소켓 같은 경우는 취향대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저는 효과 집중 보조와 원소 집중 보조를 따로 사용하고 있고요. 하지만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아이템 세팅이 완료되지 않았기 때문에 6링크가 아니에요. 그래서 우선에 이렇게 지뢰밭 보조와 연소 보조, 효과 집중 보조, 원소 집중 보조를 사용합니다. 네, 무기는 이렇게 사용해 주시면 되고요. 다음은 불멸의 외침, 돌골렘 소환, 피격시 시전 보조, 지속시간 증가 보조를 한 곳에 착용하여 이용해 주시면 됩니다. 전 힘이 살짝 부족해서 아이템을 장착한 후 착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토템! 화염 저항을 낮춰주는 토템 인화성입니다. 인화성에 다중 토템 보조, 주문 토템 보조, 시전속도 증가 보조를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마찬가지로 아직 아이템이 완료되지 않았기 때문에 세 가지만 끼워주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원격 기폭장치 소환, 화염 질주, 포탈. 포탈은 자유이고요. 이렇게 되면 skill gem이 모두 끝나게 됩니다. Gem 세팅을 다 하고 나서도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칸, 여섯 칸, 일곱 칸이 남기 때문에 카움의 심장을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플라스크 소개입니다. 플라스크의 경우 저도 아직 다 맞추지 못하였는데요.
지금까지 사용하는데 이 정도만 맞추어도 아무런 문제없이 사용했습니다. 첫 번째로 생명력 플라스크. 생명력 플라스크에는 출혈 면역을 붙여주시면 되고요. 두 번째로 마나 플라스크. 마나 플라스크에는 최대 마나 상태에서 플라스크 효과가 제거되지 않음 위 옵션을 붙여주면 됩니다. 세 번째로는 수은 플라스크. 수은 플라스크에서는 동결 및 냉각의 면역 또는 저주 면역을 붙여주시면 되고요. 네 번째 다이아몬드 플라스크. 다이아몬드 플라스크에는 앞에서 동결 및 냉각의 면역을 붙여주셨다면 저주 면역, 저주 면역을 붙여주셨다면 동결 및 냉각 면역을 붙여주시면 됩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플라스크는 취향대로 사용하시면 되고 저는 임시로 석영 플라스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스타터 빌드로 아주 강력한 사보추어 화산탄 지뢰 빌드의 소개가 끝이 났는데요. 다음 영상에서는 스타터가 아닌 아이템 세팅을 어느 정도 진행한 중급자 빌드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세요.